아니, 청력을 잃어간다는 게 어떤 건지 넌 몰라. 나 계속 생각하게 돼. 내가 다인가? 안녕, 나는 런업 3기 홍서현이야. 자신감이지 않았을까 싶어. 나는 입시를 정말 재미있게 했던 케이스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내가 실기장에 들어갈 때마다 난 되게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. 이거는 다이어트라고 내가 확신해. 왜냐면 나는 무용도 좋아했고 노래하는 것도 연기하는 것도 다 좋아했기 때문에 먹는 것도 못지않게 좋아한 나에게는 다이어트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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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었어. 입시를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이지 않을까 싶어. 런업에서 주혁쌤을 만나면서 내가 진실된 연기를 배웠고, 그로 인해서 내가 실기장에서 진실된 연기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따를 수 있었다고 생각해. 우선 연습실에 가면은 몸부터 풀어주는 게 내 루틴인데, 일단 연기를 하든 뭘 하든 스트레칭을 우선으로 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몸을 다 풀고 목도 다 푼 다음에 꼭 연기를 시작했어. 항상. 그리고 연기를 시작하기 전에는 전사를 디테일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내 루틴이었던 것 같아. 런업 후배들아, 일단 난 입시 때 주혁쌤한테 굉장히 의지를 많이 했거든. 근데 주혁쌤은 내가 의지한 만큼 되게 내게 용기를 많이 줬기 때문에 주혁쌤 믿고 의지해도 될 만큼 난 런업에서 너네가 입시를 정말 잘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화이팅!